국민의 명령은 아시다시피 서울에서 나온 득표율 오십일 퍼센트가 그분의 진짜 득표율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오십일 퍼센트가 이분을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열망이 전에만 진다면 반드시 이분은 큰 일을 해낼 거라고 우리는 믿으면서 예정된 대로 기자회견을 해보겠습니다. 긴급 기자회견 및 성명서. 김문수 후보님께 당대표 출마를 촉구한다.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히고 이념과 민생을 되살리며 한동훈의 당권 장악을 반드시 저지하라. 이천이십이 년 대선, 이천이십사 년 총선을 지나며 보수진영과 대한민국 전체가 겪은 위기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다. 그것은 국민의 주권이 심각하게 훼손된 선거 자체에 대한 신뢰가 무너진 사태이다. 많은 국민들이 이번 이천이십오 년 대선의 수상한 부정투개표 정황, 그리고 이십사 년 총선에서의 조직적 개입 의혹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그러나 정작 당사자인 보수정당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에 대해 단호히 맞서는 정치인이 거의 없다. 이제는 침묵이 공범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
그런 가운데 김문수 후보만은 일관되게 말해왔다. 국민 안에 보수적 이념이 없고 민생을 살피는 배려가 없다. 이는 유월 사일 대선 직후 해단식에서 하신 말씀이다. 지금까지도 유효한 이 진단은 국민의 힘이 당의 정체성을 잃고 권력의 도구로 전락해버린 오늘날의 현실을 꿰뚫어 보고 있다. 그동안 국민은 국힘은 보수 정권을 자처하면서도 전통적 보수의 가치인 자유, 국가, 안보, 노동, 공동체 어디에도 충실하지 못했다. 그 틈을 타고 정치적 기반도 역사적 정당성도 없는 한동훈 전 장관이 당권을 차지하려 하고 있다. 그는 언론 이미지와 팬덤 후광에 기대어 등장한 인물이자 정당 민주주의의 위협이 되고 있다. 지금 이 순간 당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김문수뿐이다.
후보는 국가를 위해 싸웠고 노동의 현장에서부터 국가의 운영의 책임까지 경험한 실천의 정치인이자 대선 패배의 책임을 끝까지 지고자 하며 부정선거 의혹을 외면하지 않았던 몇 안 되는 지도자다. 민주, 자유민주 이념을 되살리고 시장 경제에 기반한 민생을 회복하며 정의와 진실을 향한 길을 열 수 있는 인물이라고 믿고 있다.
자, 그 다음에는 광주에서 오신 우리 김순옥 박사님께서 이어서 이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하지만 최근 방향을 알 수 없는 언사와 행동으로 인해 잠시 김 후보의 진심에 의구심을 표하는 단체 인사들이 너무 많다. 그러므로 우리는 입장을 정확히 밝혀주길 바라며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한다. 일. 김문수 전 후보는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보수의 철학을 되살리고 민생 중심의 정당으로 재건할 사명을 다하라. 이. 한동훈 전 장관의 당권 장악 시도를 저지하고 이준석류의 치기 어린 권력 탐욕을 일시에 제거하라.
저 아저 나가러 가야 돼. 저 안에 있는 사람 가서 얘기하세요.
삼. 이천이십이 년 대선과 이천이십사 년 총선 그리고 육삼 대선에 대한 부정선거 의혹을 밝히는 데 앞장서고 즉각 증거보전 신청부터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언젠간 드러날 추악한 부정선거의 범죄에 대해 역사의 죄인이 될 수 있다. 사. 김문수 후보가 앞장서 당대표가 되고 부정선거를 밝히는 데 앞장서지 않아도 전능하신 하늘의 손길은 반드시 밝히겠지만 이때를 위하여 그 자리에 세우신 줄 믿고 소명에 따른 사명을 감당하길 바란다. 김문수 전 후보의 결단이 보수의 재탄생이 될 것이며 그 결단을 기다리는 국민이 아직도 많다. 지금이야말로 다시 나서야 할 때다. 침묵은 끝났다. 정치가 진실을 회피할 때 지도자는 나서야 한다. 만약 이 민의와 당원들의 뜻을 저버린다면 우리의 지지는 그 순간 분노로 폭발할 것임을 대내외에 천명한다.
자, 이제 청년 대표이신 설호진 대표께서.
향후 행보를 밝힌다. 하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김용태 사퇴 및 조기 전당대회 촉구 기자회견. 장소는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 앞. 둘, 십일일 오후 여섯 시 백만 국민의힘 당원 가입 및 국민의힘 쇄신 전 당원 결의대회. 장소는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 앞. 셋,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백만 국민의힘 당원 가입 운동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 위원장 임명식. 장소는 여의도 국-, 국민의힘 당사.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오전 열 시 김문수 후보 봉천동 자택 인근.
감사합니다. 자, 성명서는 낭독해 드렸고요. 들리는 말에 의하면 지금 한동훈은 전 지역구를 돌아다니면서 당원 가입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 경선 지나고 당연히 공동선대위원장으로 각 유세에 따라 다녀야 함에도 불구하고 부산 광안리에서 독자적으로 행동을 시작함으로써 이미 그의 야심은 드러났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본인은 이 국민의힘이 이번 대선에서 진 이유를 오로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모든 국민은 이 원인을 제공한 자는 한동훈이라는 것을 삼척동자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이자가 들어와 있는 것도 심히 국민들은 불쾌한데 당권까지 노려서 다음 지방선거를 노리겠다고 야망을 드러내는 것은 여러분 무주공산인 국민의힘이 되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그가 삼만 명을 목표로 당원운동을, 가입운동을 전개한다는 얘기를 하고, 우리는 현재 민주당은 백만인데 우리는 칠십만 정도 돼요. 삼십만을 모아서 반드시 당대표 선거할 때 당원 투표 팔십 퍼센트, 국민투표 이십 퍼센트 했던 것이 전례이기 때문에 이제는 외곽에서 싸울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정말 뜨거운 열정을 가진 애국우파들은 국민의힘 당에 들어오셔서 한 표 한 표를 가지고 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또 걱정되는 것 하나는 어제 김용태가 건방지게도 본인이 사퇴하겠다고 밝혀놓고도 유월 삼십일까지 자기의 임기임에도 불구하고 구월 달까지 가겠다고 지금 얘기함으로 또 하나의 문제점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라도 오는 수요일 당사 앞에서 김용태 퇴진 및 조기 전당대회 적어도 칠월 이십일 안에는 전당대회를 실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다시 한번 모여주시기를 바라는 안타까운 마음에 이 기자회견을 주선했으니 많은 이해와 동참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질문에 앞에 좀 나오시죠. 인사 좀 하시고. <laughs> 아이고. 그 나는 할렐루야. 자, 그랬는데 그날도 완고하게 안 하겠다라고 했지만 마지막이 재미있는 말씀을 하셨어요. 국민이 원한다면 해야죠. 이번에도 <laughs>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보는 굉장히 중요한 행동이 하나 있었죠. 유월 육일 어디 가셨어요? 왜 갔을까요?
현충원, 현충원.
본인은 아직도 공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정치인은 그런 게 있더라고요. 판을 좀 깔아줘야 돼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런 모임을 계속적으로 해서 윤 의견이 살려고 해도 김문수를 살려야 되고,
맞습니다.
정말 윤 대통령을 복권시키려고 해도 김문수가 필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끝까지 여러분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한 말씀 하시죠. 아, 또 질문 있으십니까? 예.
말씀은 나중에 드리면 저 제가 원하는 게 있다면 그 우리 김문수님께서 틀림없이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되시고, 그리고 요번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부터 주동아리로 일하는 사람 말고 가슴으로, 우리 후보님처럼 가슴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다 뽑아서 아주 적절하게 완벽하게 정리해서 후보를 선출해서 앞으로 우리 우파는 가슴으로 일하는 사람만이 정치를 할 수 있다.
네.
이런 걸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어, 뭐 지나간 역사지만 제가 좀 재미있는 얘기를 시간이 많으니까 이게 아무래도 한 시간은 끌어야 되니까 <laughs> 좀 드리면, 똑같은 일이 천구백오십이 년 부산에서 있었어요. 천구백오십이 년이면 언제입니까? 육이오 전쟁이 한참이고 겨우 서울을 수복했다가 다시 뺏겼을 때예요. 근데 제이 대 대통령 선거가 돌아왔습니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이 첫 번째 대통령을 뽑았던 선출 방식은 직선제가 아닌 간선제였어요. 누가 뽑았죠? 이백 명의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뽑았어요. 그런데 이 이백 명의 국회의원이 다 자기 생각이 틀린 거예요. 미국에 붙은 사람, 북한에 붙은 사람, 이렇게 붙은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있으니까 이번 선거라면 본인이 대통령이 안 된다는 걸 확신하셨어요. 그래서 뭘 하셨죠? 흔히 말하는 부산 정치 파동이라는 걸 일으켰습니다. 근데 정치 파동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선거혁명을 하셨어요. 간선제를 국민들에게 직선제로 묻겠다고 그 전쟁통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계엄을 일으키고 국회의원 열일곱 명을 체포해서 세 명을 사형시켰어요. 북한 프락치들을. 그리고 선포를 한 다음에 국민 투표를 붙였더니 팔십 몇 프로가 직선제를 하자고 해서 그 국민 투표에 붙인 그것을 가지고 결국에는 직선제 대통령이 되어서 그때부터 대한민국은 직선제가 된 겁니다. 무슨 얘기하고 싶으냐면 정치인들에게 가장 큰 힘은 세력이 아닙니다. 국민입니다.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김문수를 진짜 원한다는 열망을 보여주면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이분은 충분히 한 번 더 감옥에 갈 각오를 가지고도 앞장서 싸워주실 것이라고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연합에 들어가서 강남역 그리고 광화문에서 선거 개혁, 선거 부정을 규탄하고 주장해온 사람입니다. 지금 여기서 국민의 뜻을 얘기하고 있지만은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 뜻은 김문수 후보였습니다. 근데 그 국민의 뜻이 선관위에 의해서 왜곡돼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 마당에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당대표가 되고 선거에서 이기려면은 선거 부정부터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자리에 우리 김문수 후보님을 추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선거 부정을 뿌리 뽑을 그 개혁단을 여기서 조성을 해가지고 국민의 뜻을 같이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작년 말부터 광화문에 나가가지고 전광훈 씨의 이야기를 매주 토요일 날 들었습니다. 그분은 부정선거가 확실하고 근거를 다 갖고 있고 하느님을 걸고 맹세코 부정선거가 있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료를 윤석열 대통령한테 줘가지고 그래서 계엄을 했고 선거 부정을 규탄하게 되었는데 헌재에서 이상한 판단을 딱 해가지고 부정선거가 없다 하니까 꼬리를 내렸습니다. 이거는 사실 전광훈 씨가 하느님을 걸었으니까 부정선거를 못 밝히면은 하나님한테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공지를 때리려면 잘 때리지. 그, 아이고. 꽁트도 들어가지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한테 부정선거가 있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계엄을 하였으니까 그것도 밝혀내지 못하면은 국민을 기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전광훈 씨, 그리고 황교안 씨, 그리고 맨 먼저 부정선거를 주장한 민병욱 씨, 기타 부정선거의 선거를 주장하고 나오신 분들이 자료를 총망라해가지고 국민들께 드리는 백서를 발간하여 온 국민에게 알릴 것을 이 자리에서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